안녕하십니까. 탱글다육 탱사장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저희 식구들은 한 명만 빼고 A형 독감에 걸린 상태입니다. 저는 확진을 받진 않았지만 상태가 매우 메롱한 걸로 봐서 맞는 것 같습니다. 목소리가 아주 허스키하고 차분한 게 아주 목소리가 아주 좋네요. 약간 과장을 덧붙이자면 약간 섹시한 상태입니다. 역시 탱글다육 라방 갑자기 키면 누가 들어오나 한번 진주 어저께 뭐 했는지 당장 얘기해 주세요. 그래서 목이 요렇게 된 상태입니다. 요새 요것들에 빠졌어요. 선인장 아이들 짐노칼리시움 요거 구매 문의는 탱글다육 010. 우리 야시오 언니가 잘 들어오시네. <laughs> 요렇게 있습니다. 야시오 언니가 잘 들어오시네요. 좋네요. 자, 요거는 가격이 다 틀려서요. 아, 요런 거 아주 미칩니다. 요거 완전 A급이죠, A급. 이게 무늬가 골고루 들어간 게 A급인데 거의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그렇고요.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지금 예약돼 있는 거 라이브입니다. 저 목소리 완전 섹시하지 않나요? 언니들 구경하세요. 저 요새 이거에 빠져가지고 산호? 예, 산호. 그런 사전 녹화. <laughs> 고급진 단어. 저렇게 투구들도 있고요. 갑자기 뭐 6명이나 들어오셔가지고 저를 부담스럽게 하하하하하하 뭐 이래? 저 이제 곧 죽을 것 같아요. 그 뭐지? 여호와의 증인 언니들이 깨워가지고 자고 있었거든요. 아파가지고 약 먹고 겨우 여호와의 증인 언니들이 저를 왜 깨워가지고, 저는 별로 종교적인 신념이 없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저는 나신교예요. 나신교. 나만 믿는다. 이제 그러다가 이제 하늘나라 갈 때쯤 종교를 하나 믿겠죠? 어떻습니까, 여러분? 너무 예쁘죠? 그냥 구경하시라고 이렇게. 그것도 보면은 인스타나 보고 또 주문하시더라고요. 좋아요. 감사합니다. 안 누르신 분 손 들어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아, 그러셨어요? 너무 좋네. <coughs> 저 죽으면 어떡하죠? 우리 언니들 선인장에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지금 별로 반응이 없는 상태입니다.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잠시만요.
짜잔. 예쁘죠? 지금 딱 몇 분 들어와 계신데 한 명이 없어진 거 보니 이진주가 확실합니다. <laughs> 제가 맞췄을까요? 여러분? 너무 예쁘죠? 이게 일반 투구랑 틀립니다. 구름이 커가지고. 예뻐 예뻐 많이 예뻐. 그리고 이건 별 모양 투구. 디리리리 디리 디디 디. 저 끌 건데 언니들 아파서 저는 한숨 더 자야 할 것 같아요. 알겠습니까? 대답을 해주세요. 아무도 대답하지 않네. 나 아파서 끈단께. 이렇게 잠깐 키는 것도 재밌잖아. 귀엽다? 아니, 나 끝나니까 언니들이 말이 없어. 별 모양 투구. 예쁘죠? 네, 푹 쉬세요. <laughs> 아, 근데 왜 푹 쉬라는데 마음이 아프지? 아, 잘가. 이거 <laughs> 잡지 않는 야시 언니. 야시 언니가 잡을 줄 알았더니 안 잡네. 요런 게 좀 A급이죠. 요런 안에 띠가 둘러갔잖아요. 띠가. 띠가 두르거나 아니면 아예 하얗거나. 그럼 가격이 좀 틀리죠. 슈톨렌, 그렇게 어려운 단어를 슈톨렌. 이준주는 뭘 하길래 저렇게 잠깐 왔다 가고 잠깐 왔다 가고 이런 걸까요? 네, 여러분. 어머, 가영 언니. 어머, 도레미파솔라시도로 맞아줄게요. 가영 언니, 요새 나 탱사장한테 사랑이 식어가지고, 옛날에는 우리 가영 언니가 탱사장 라이브 방송 딱 했다 그러면은 출발과 동시에 시청인데 요새는 방송을 하는지 마음이 아파요? <laughs> 사람은 희노애락이 있는 거예요. 탱사장이 있는지 방송을 하는지 안 하는지 너는 해라, 나는 코너를 보러 갈란다. 맞습니까 아닙니까? 이제 이거에도 빠져보세요. <laughs> 탱사장이 좋아하는 투구, 요새 투구에 미쳐가지고 이렇게 투구가 엄청 많지 않습니까? 투구가 너무 좋아요. 알겠습니까 여러분? 아우, 춥고 저 언니 A형 독감 걸렸다니까요. 이렇게 V타입도 있고. 재밌죠 언니들?
안녕히 계세요. 저 아파서 끌래요. 다음에 요거 가격하고 한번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한번 공지를 한 다음에 라이브 방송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하하하하. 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